어리석음의 괴리 3. 어리석은 부자. 누가복음 12장에는 예수님께서 들려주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풍년이 들자 그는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그리고 그는 자신의 영혼을 향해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겉으로 보기에 그의 계획은 매우 지혜로워 보입니다. 미래를 대비했고 계산도 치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어리석은 자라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그의 어리석음은 영원보다 현재의 소유를 더 신뢰한 태도에 있었습니다. 재물은 계산했지만 영혼은 계산하지 않은 괴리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어리석음은 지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없는 삶의 방향성에 관한 문제입니다. 성경적 어리석음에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신뢰하고 순종보다 자신의 판단을 앞세우며 영원한 가치보다 당장의 이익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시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시편 14편 1절.